네, 오늘은 우리 삼프로티비의 어, 베테랑 기자분들과 함께 이슈를 아주 깊이 있게 살펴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 또 나왔네. 자, 우리 이주호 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반갑습니다. 이주호 기자입니다. <laughs>
아니 지금 뭐 저 가죽 잠바로 지금 뭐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요.
아, 나 진짜. 아니 오늘 내가 입고 왔으면 요 앞에서라도 보다가 아, 오늘은 벗고 와야겠구나.
아, 네.
이게, 이게 정상적인 사람의 판단 아닙니까?
아, 제가 그렇게 센스가 없습니다. 단점이 맞죠.
아주 자신감 있네. 센스 없다고 그냥 막 그냥 지르고 아주 불쾌하네요 또.
<laughs> 네.
아, 이거 뭐예요 이게.
아, 어, 근데 되게 멋있네요. 되게 좋아 보여요. 제 거는 뭐, 예.
그렇겠지.
그렇게.
말은 쉽지.
예.
뭐예요 오늘 준비한 게?
오늘 왠지 우리 정프로님이 이야기할 거리가 많을 것 같습니다.
예. 뭔데요?
패션입니다. 패션.
패션?
패션 좀 아시죠?
패션 <laughs> 잘 모르는데 뭔데?
아, 그래요? 그 알리테무도 꺾지 못하는 한국의 플랫폼이 있습니다.
예. 알리 테무도 꺾지 못하는 플랫폼?
네. 그리고 그 플랫폼이 사실 비상장 기업도 있긴 하지만 그 상장 기업의 자회사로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패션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 알리테무 때문에 요즘에 많은 분들이 좀 고전을 겪고 계시는데 그것도 꺾지 못하는 산업이 있어서 그 부분을 오늘 좀 보여드릴 거고요.
어. 네. 네.
어제 그 쿠팡이 전국으로 쿠세권을 만들겠다면서 삼 년 동안 삼 조 넘게 투자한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이 패션 산업은 사실 쿠팡도 뚫지 못했습니다.
그래요?
그렇죠. 쿠팡에서 옷 사는 일은 그렇게 흔치는 않잖아요.
나 또 사는데.
아, 그, 그, 아니, 그러니까 사는 게 안 사는 건 아닌데, 그럼 진짜 옷을 주로 사는 이제 패션에 관심 많은 분들이 쿠팡을 이용하냐를 봤을 때에는 그렇진 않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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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진 않다 이거죠. 아, 하긴 뭐 쿠팡에서는 뭐 보통들 보면 속옷 같은 거 좀 사고, 그러니까 막, 예, 막 이렇게 뭐 막 멋진 옷 이런 거를 구하기보다는 그냥 좀 뭐랄까, 예, 뭐, 예, 예, 그런 걸 좀 하는 것 같아요.
그, 네. 규격화된 것들을 사죠. 예. 그러니까 이게 쿠팡은 아무래도 가격 비, 네?
뭐야, 뭐 말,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왜 잘 알지?
<laughs> 내 마음의 연예인.
아, 또 그것도 기분 나쁜데. 아, 그래요.
<laughs> 자, 그 뉴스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제가 그 뉴스 삼 플러스 때 나와서 얼핏 말씀드렸던 게 이거 오늘 말씀드릴 거라 그랬잖아요.
네. 네.
온라인 쇼핑몰들이 지금 알리테무 때문에 폐업이 역대 최다다.
아, 맞아요.
지금 열 곳이 생겨날 때 네 곳은 문을 닫고 있다.
예. 예.
이런 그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또 거기 광고는 테무예요, 지금. <laughs> 물론 제가 테무 광고를 많이 받, 테무를 많이 봐서 그런데, 네.
아, 아, 뉴스, 아, 뉴스에, 해당 뉴스에 광고가 또 테무였어?
아, 그러니까요.
얼마나 광고비를 많이 쓰고 있으면 제가 광고비 엄청나게 쓰고 있죠.
테무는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 유튜브 보면 항상, 항상 떠요.
그러니까요.
어떤 이상한 아저씨 막 걸어 나오면서 자 여러분 뭐를 하시죠? 이거 이게 테무, 테무에서 공짜라고요. 뭐 이거, 이거 엄, 엄청 나와 진짜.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얼마나 광고비를 많이 쓰고 있겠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많은 비용을 쓰게 됐을 때 과연 그 플랫폼에서 경쟁하는 셀러들과 우리나라에서 경쟁하는 셀러들이 경쟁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음. 아, 그렇겠네요.
그래서 그, 그, 이 기사의 내용을 좀 전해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의류 관련 쇼핑몰의 인허가 대비 폐업률이 이십칠 퍼센트예요.
예. 예.
근데 이천이십이 년이 되니까 이게 삼십 퍼센트로 올라서고 이천이십삼 년, 작년이죠.
음. 음.
작년이 본격적으로 알리와 테무가 급성장한 시기거든요.
음, 음, 음.
그때 되니까 이 인허가 대비 폐업률이 삼십칠 점 구 퍼센트로 열 개 가운데 네 개는 폐업을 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작년에 의류 쇼핑몰이 육만 사천여 곳이 새로 생겨났는데, 네, 근데 그 가운데 이만 사천 곳이 폐업을 했습니다.
예. 육만 사천 곳이요? 육만 사천 곳이 만들어질 수가 있나? 어떻게 이렇게 많이 만들어져?
그 이게, 어, 온라인 쇼핑몰이라고 하는 게 만들기가 너무 쉽잖아요.
예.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냥 내 브랜드 예를 들어 주호, 뭐 주호 패션을 하나를 만들어요. 그럼 저는 이제 동대문에 가게 됩니다. 동대문에 가서 가면은, 어, 일반인들한테 물건, 그러니까 의류 파는 그 매대 말고 이렇게 걸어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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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몇 개, 한 다섯 개 정도, 여섯 개 정도를 걸어놔요.
예. 예, 예, 예.
이건 안 팔아요.
어.
대신 이 사장님한테 요 모델 열 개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된다 그러면은 거기에다 주호 패션 태그를 달아서 이제 저한테 납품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 예. 아, 근데 해도 잘 될 것 같다, 이주호. 아, 이주호는 될 것 같아. 아, 짜증나. 아, 나도 가, 잠바 안 했다가 검정색 입을 걸.
아, 아,
검정색이 훨씬 이쁘네.
뭐, 뭐가 검정색이요? 아, 아, 아,
아니, 안에 티, 가죽 잠바 안에, 아, 약간 좀 베이지색인데 약간 좀 없어 보이고, 이주호는 검정색 입으니까 훨씬 이쁘, 이게 훨씬 낫잖아.
예. 어, 약간 연령 있는 분이 입기에 좋은 스타일인 거.
아, 짜증나. <laughs> 네.
계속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해보면 결국 이런 것들은 어떤 거냐면 내가 뭔가를 디자인해서 이 공을 들여서 제품의 질을 뭐 신경 쓰고 파는 물건이 아니라 질이나 이런 건 잘 모르겠고 그 다양한 디자인들을 저렴한 값에 떼어와서 내가 유통 마진을 얹어 내가 그냥 파는 유통 사업이라고 하면 되거든요.
예. 예. 네. 예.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그냥 좀 고-, 조금 고급스럽게 표현하면 사입 제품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약간 저렴하게 표현하면 이제 택갈이 제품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보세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알리나 테무에서 판매하는, 그리고 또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쉬인이라고 하는 거.
네.
쉬인은 사실 어, 패션 플랫폼이라고 보는 게 더 맞거든요.
쉰, 네네네네. 예.
그만큼 의류를 많이 판매하는데, 요런 데서 판매하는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중국에서 똑같이 시장에서 택갈이해서 팔고 있는데, 거기서 마진 붙여 파는 가격과 우리나라에서 마진 붙여 파는 가격이 비교가 안 됩니다.
맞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경쟁이 될 수가 없는 구조인 거예요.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그 쇼핑몰 업체들이 엄청나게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데, 그러면 이 쇼핑 플랫폼들이 다 고전을 겪고 있냐?
네. 음. 네. 네. 네.
사실 제가 좀 보니까 그게 아니었습니다.
네.
그래서 화면을 한번 보시면요.
네.
제가 그 국내 대표 온라인 의류 패션 쇼핑, 그러니까 플랫폼들을 월간 활성 이용자 수를 제가 한번 집계를 해봤어요.
음.
이건 모바일 인덱스 기준이고요. 무신사 그리고 이십구 센티미터라고 이제 무신사에 있는 여성 플랫폼이거든요. 요런 것들, 그리고 더블유 컨셉이라고 지금 이게 에스에스지 닷컴의 자회사예요.
음.
요런 것들은 오히려 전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월간 활성 이용자가 늘고 있습니다.
이십구 센티미터는 무슨, 뭐가 이십구 센티미터라는 거예요?
아, 이십구 센티미터가 브랜드 플랫폼 이름이고, 그러니까 무신사랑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십구 센티미터 들어가시면은 거기에 뭐 여러 가지 여성 브랜드들이 있고 거기서 옷을 사시면 됩니다.
어. 어.
아, 그런 거고.
네네네. 네.
근데 에이블리, 지그재그, 지그재그가 지금 카카오가 인수를 해서 카카오 스타일 산하에 있거든요.
아, 아.
근데 이거는 물론 사용, 사용자는 많습니다. 뭐 삼백팔십만 명, 이백사십만 명.
네.
그런데 지난 십이월 기준으로 보면은 에이블리가 원래 성장세가 엄청나게 급격한 플랫폼이었었어요.
네.
근데 성장세가 굉장히 주춤, 주춤해졌고, 오히려 지그재그도 여성분들 엄청나게 이용하시는데 이거는 이십사 퍼센트나 급감해버립니다.
네. 음.
그러면 이 무신사 이십구 센티미터 더블유 컨셉과 에이블리 지그재그는 뭔가 다르니까 얘는 올라가고 얘는 내려갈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 차이를 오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 뭐는 되고 뭐는 안 되는.
네, 그래서 그 넘어가기에 앞서서 사실 알리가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팔백만 명 정도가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테무는 지금 한 오백만 명 정도가 되는데, 근데 지금 보시면은 무신사, 그 다음에 이십구 센티미터, 더블유 컨셉 이거 다 합치면 거의 칠백만 명 정도 되거든요.
음. 그러네요.
이용자가 굉장히 많은 플랫폼들이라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이 다른지 우리 소비자들이 봤을 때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자, 화면 보시면요. 왼쪽에 있는 게 그 월간 활성 이용자가 늘어나는 플랫폼들의 뭐 대표적인 어떤 홈페이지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렇게 생겼어요.
음.
다, 다들 비슷하게 생겼어요.
음.
오른쪽이 줄어드는, 감소하고 있는 플랫폼들의 대표적인 그냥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차이가 느껴지세요?
왼쪽과 오른쪽?
네.
왼쪽이 좀 심플한가? 그냥 바로 옷만 입고.
일단 제가 딱 보기에 첫눈에 들어오는 건 뭐였었냐면 모델들의 얼굴이 나옵니다.
네. <laughs> 아,
이 말은 그러니까 이제 농담 삼아 하는 말이 아니라 전문 모델이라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래서 사실 전문 모델을 우리가 물건을 팔기 위해서 그 동대문에서 제가 물건 따왔어요.
네. 네. 네.
해봐야 마진 뭐 몇 퍼센트 되지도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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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 팔려고 전문 모델 못 쓰잖아요.
뭐 그렇겠죠.
그렇죠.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게 배경 자체가 배경 자체가 스튜디오입니다.
네. 뭐 그 다 스튜디오 아니에요? 아닌가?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게 약간 예쁜 그 예쁜 카페라든지 아니면 뭐 예쁜 핫스팟이라든지 아니면 햇살 좋은 어떤 공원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이 오른쪽에서 찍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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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근데 여기서 전문 이 뭔가 스튜디오처럼 보인다는 거는 전문 사진 작가와 전문 스튜디오를 섭외했다는 겁니다.
음.
이것도 돈이죠.
뭐 그렇겠죠.
그러면 이제 제가 뭐 보세에서 가져와서 이런 걸 하긴 되게 힘들겠죠. 그리고 가격대만 보더라도 왼쪽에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라고 제가 표현을 하긴 했는데 기본 십만 원 넘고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좀 가격이 비싸요.
아, 그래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격 자체가 뭐 만 원대, 이만 원대 굉장히 쌉니다.
어. 어.
그래서 디자이너 플랫폼은 수요가 높아지고 있고 그냥 온라인 쇼핑몰, 보세로 떼다와는 그 사, 사입 제품들은 수요가 좀 감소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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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디자이너라고 브랜드라고 하-, 얘기하는 건 뭐냐면 디자이너들이 자신의 옷을 디자인을 해요. 그 다음에 그 디자인한 그 디자인 그 저거와 그 다음에 작업 지시서를 들고 자신이 스스로 공장에 갑니다.
음. 네.
공장에 가서 공장에 계신 분들한테 이것 좀 디자인해서 그러니까 제작해 주세요.
네.
해갖고 몇 번 제작을 해봐요.
네.
만약에 불량이 나면 이 부분을 수정합시다. 수차례의 그 작업을 거쳐서 이거를 만들어내요.
네.
그러니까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어요.
예. 어.
대신, 대신 이 디자이너 브랜드는 디자이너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그런 것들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 사이에서 아, 그 저기 보세에서 예쁘고 다양한 건 알겠는데 요즘엔 좀 이렇게 약간 비싸지만 그래도 질이 보장되고 디자인이 들어간 걸 원하고 있다는 그런 트렌드가 지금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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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단 플랫폼을 대략적으로 구분을 해드리면, 그래서 이 디자이너 브랜드들을 모아놓은 곳이 무신사, 이구센치, 더블유컨셉 이런 데서는 사입 제품을 아예 안 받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보세에서 띄운 거예요? 안 받아요.
아.
그럼 여기서는 그걸 살 수가 없고, 예.
아.
대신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대부분 그 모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델들을 갖고 있는 쇼핑몰들을 모아놓은 게 바로 에이블리, 지그재그 이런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데들은 어쨌든 같은 옷인데 그냥 저 회사만 다른 데에서 제일 싸게 파는 데를 고르 그 찾느라고 좀 고생일 거고, 디자이너 브랜드는 뭐 그냥 스타일이 마음에 들면 이건 내가 이제 사야 되는 거고.
그렇죠. 네, 네.
예.
예, 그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이게 그, 근데 음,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야, 그건 네가 구분한 거고 저한테. 예, 네가 구분한 거고 소비자들 이거 구분도 못한다.
음. 뭐 그럴 것 같기도 한데.
사실 이 온라인 쇼핑몰 제가 보여드리기 전까지는 무슨 차이가 있는지가 감이 안 오잖아요.
예. 네. 예, 예, 예. 예.
사실 하지만 소비자들도 굉장히 다르게, 나는 모르지만, 나는 모르지만 소비자들은 알게 모르게 나는 디자이너 브랜드의 수요는 높아지고 오히려 이쪽 브랜드의 수요는 낮아지고 있었어요.
음. 음. 네. 음음.
소비자들도 정의할 수는 없지만 알고 있었어요.
네.
마음속으로.
네.
그걸, 그걸 보기 위해서 그것 때문에 이제 알리테무가 얘네를 못 꺾고 있는 건데 그, 그걸 보기 위해서 이제 국내 패션 산업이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지를 간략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음. 간략하게. 네.
일단 천구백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초반에는 원래 국내 패션 산업은 대기업 브랜드랑 뭐 대기업 브랜드 있죠.
예. 예.
뭐, 뭐 티엔지티라든지 뭐 이런 대, 대기업 브랜드들.
아, 엘지 패션.
예, 맞아요. 그런 브랜드랑 백화점이 꽉 쥐고 있었어요. 그 이유가 뭐였었냐면 소비자가 패션을 접할 수 있는 매체가 티비, 그 방, 티비, 그 다음에 잡지 요런 거밖에 없었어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백화점.
김민재 아동복. 예.
그러면 이들은 어떻게 했었어야 되냐면 대량 생산을 하고 대량으로 만들어내고 그 옷을 당대 톱스타에게 입힙니다.
예. 음, 음. 맞습니다.
엄청난 돈이 들겠죠.
예.
이거, 이거를 손, 그러니까 손익을 맞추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이 팔아야 돼요.
음.
생산이 많아서 그 당시에 가장 특징적이었던 게 재고가 많이 남았습니다.
음. 음.
재고가 많이 남아서 그때 생겼던 게 바로 아울렛이었던 거예요. 이천일 년에 처음으로 국내에 첫 번째 패션 아울렛이 생기는데 구로공단의 마리오 아울렛이 생기는데 이게 그 수많은 재고들을 처리할 채널이 필요해서 요게 이제 그때 생겨났던 거고, 그러다가 이런 산업 구조가 갑자기 변하기 시작했던 게 이제 인터넷의 보급이었었는데, 그 이천 년도 초반에 옥션 G마켓에서 이제 그 인터넷으로도 쇼핑할 수 있습니다가 되잖아요.
아. 아, 그래요? 음. 음. 네. 예. 네. 예. 예, 예.
근데 여기서 되게 큰 중요한 변화가 생겼는데 뭐냐면 그 <clears throat> G마켓에서 동대문 의류 도소매를 하는 파워셀러 분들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분들을 입점시키기 시작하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동대문을 기반으로 한 온라인 쇼핑몰의 value chain이 생겨나게 돼요.
음.
이게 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냐면 너도 나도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냥 G마켓에 동대문 value chain은 다 있어요.
음. 네. 음.
그럼 나는 가서 옷 떼와서 쇼핑몰 하나 만들어서 그냥 창업하면 끝이 된 거예요.
네. 음.
누구나 창업할 수 있는 기회가 요때 생겨나게 돼요.
아, 그때 엄청 많이 생겼죠.
그렇죠. 그래서 제일 대표적인 사례가 이천십팔 년에 그 육천억 원의 로레알의 스타일난다가 인수됐잖아요.
예. 예. 아, 스타일난다.
그 사례가 바로 그 사례인 겁니다.
예, 네네.
이들이 어떻게 성장할 수 있었냐?
예.
동대문 value chain이 온라인에 접목이 되면서 이게 가능해졌던 거죠.
네. 예.
근데 이 시기에도 좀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 여전히 옷을 오픈마켓에서 팔아야 됐었어요.
예.
그러니까 G마켓 십일 번가 옥션.
음. 그쵸, 그쵸, 그쵸. 예.
근데 그러면 이제 패션 카테고리 안에 있는데 이게 좀 불편해요.
음. 음.
그러니까 가격 비교도 잘 안 되고 그, 그런 니즈가 하나가 있었고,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이 뭐였었냐면 여전히 동대문에서 보세 의류를 떼어다 파는 유통사업 구조였었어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때 옷을 온라인에서 산다 그러면 대부분 저렴한 옷이라는 인식이 좀 강했었던 거고, 그래서 그 이런 그 어떤 문제점들이라면 문제점 때문에 니즈가 생겼는데 첫 번째 니즈가 뭐였었냐면, 아니 그 내가 막 G마켓 패션 뭐 여기 패션 다 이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가격 비교하지 말고 그냥 온라인 쇼핑몰만 모아놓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니즈가 생기잖아요.
음. 음, 음. 네. 음. 네. 예. 음.
그래서 그 이 온라인 쇼핑몰들만 모아놓고 만든 것이 바로 지그재그랑 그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블리 요런 것들이었어요.
음. 음. 네. 어.
여전히 동대문을 기반으로 한 소몰들을 한, 하나의 플랫폼을 모은 거였었고, 두 번째 니즈가 뭐였었냐면, 그러니까 백화점 제품은 좋긴 좋은데 비싸죠.
네. 음. 음.
어, 질은 좋은데 비싸고 디자인이 천편일률적입니다. 백화점 가면은 한 시즌에 그냥 비슷한 것만 쫙 나오냐.
네. 음.
근데 온라인 쇼핑몰은 보세 의류다 보니까 예쁘고 디자인도 다양하고 저렴하긴 한데 제품의 질이 보장이 안 돼요.
네.
그럼 이 사이에서 아, 질은 좀 괜찮으면서도 디자인이 좀 색다른 그, 그런 게 없나?
음. 아, 그게 이제 지금 무신사 같은 아, 디자이너 브랜드가 됐다.
디자이너 브랜드가 되는 거죠.
아주 비싸진 않으면서.
그 니즈를 채워준 게 네, 바로 디자이너 브랜드였었어요.
음.
근데 디자이너 브랜드들도 사실 판매할 곳이 마땅치 않았었던 게 일단 백화점 못 들어갑니다.
네. 네.
그러니까 보통 디자이너 브랜드라고 하면 우리 그 어르신들 막 뭐죠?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이름은 잘 기억 안 나는데 뭐 마담 뭐 뭐 뭐 뭐 해갖고 엄청 비싸게 막 백화점에서 파는 거 있잖아요.
아. 아, 아, 있죠, 있죠, 뭐.
네, 근데 그런 디자이너 브랜드들은 이미 자본력 갖고 많이 성장한 브랜드고, 사실 우리가 지금, 지금 성장하고 있는 브랜드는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엠지 세대들이 사고 싶은 디자인 브랜드인데, 이런 디자인 브랜드는 대부분 한 두세 명이 창업하기 시작하거든요.
네. 음.
근데 두세 명이 백화점에 저 입점 시켜주세요 한다고 백화점 입점 안 시켜주거든요.
음. 네.
그럼 백화점에서 일단 못 팔죠. 근데 온라인 쇼핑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만 원, 삼만 원에 파는데 내가, 내가 지금 만드는 것만 십만 원이 넘는데 거기서 하면 가격 경쟁이 아니 되니까 거기서도 못 팔죠.
음. 네. 예, 예.
그 사이에서 성장했던 그 플랫폼들이 아까 더블유 컨셉, 이구센치, 무신사 이런 것들이었던 거죠.
음. 네.
그래서 이런 그 이런 플랫폼들이 그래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이렇게 좀 구조적으로 마련이 됐던 겁니다.
음. 네.
디자이너 브랜드 가운데 좀 대표적으로 성장했던 게 바로 요건데 화면 한번 보여주시죠.
어. 네.
자, 보시면 커버낫 아세요? 커버낫?
나는 알 수가 없죠.
아, 그래요?
예.
그 아마 길거리 돌아다녀 보시면 그 C 로고가 새겨진 그 야구 점퍼 젊은 분들이 많이 입고 다니는 거 보셨을 거예요.
야구잠바?
예.
어.
요게 커버낫인데 이게 거의 연매출 천사백사십억까지 엄청나게 성장했거든요.
우와. 예.
이, 이 기업도 시작할 때는 거의 대표 한 명에다 직원 네 명.
네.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디 가서 팔 데도 없고 한 거였었죠.
어.
하지만 이게 성장을 해서 결국은 이제 플랫폼과 함께 성장을 해서 결국은 이제 천사백사십억대의 매출까지 일으, 일으키는 그런 브랜드로 성장을 하게 된 겁니다.
네.
그래서 플랫폼별들도 좀 그 특성들이 좀 있어요.
음.
예컨대 이제 어 대부분 이제 플랫폼들이 도와주는 거는, 그럼 이 디자이너 브랜드들은 워낙 영세하니까 이들에게 뭐 화보도 찍어주고, 아까 화보 되게 잘 찍어줬잖아요.
음. 네.
어, 화보도 찍어주고 노출 잘 되게 하고 에스엔에스 마케팅하고 이런 것들을 좀 도와주는데, 플랫폼별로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
어. 어. 네.
예컨대 더블유 컨셉, 더블유 컨셉 아까 말씀드릴 때 그 에스에스지 닷컴이 인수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
에스에스지 닷컴은 이제 신세계 그룹에 있으니까 신세계 그룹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백화점이죠.
음. 음.
그럼 얘는 백화점 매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처럼 그 신세계 백화점 뭐 강남, 그다음에 대구, 부산 센텀시티 여기 더블유 컨셉 매장이 있거든요.
음. 네네.
그럼 이 매장에서는 그 영세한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나는, 나는 내 능력으로는 백화점 입점 불가능하지만 이 더블유 컨셉에 입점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백화점에서 내 물건을 팔 수 있게 되는, 디자이너들의 꿈들, 꿈은 백화점에서 자기 물건 판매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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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그게 가능한 그런 특징이 있고, 무신사도 마찬가지로 이제 오프라인 매장을 지금 계속 확대를 하고 있어요. 패션 성지라고 부를 수 있는 무신사 홍대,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보이는 거는 대구 동성로거든요.
네. 네네.
대구 동성로가 이제 패션 성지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무신사 이 매장을 입점시켜서 여기에서 이제 디자이너들이 자신의 물건을 직접 판매할 수 있는 오프라인 매장까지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어. 음. 음. 네.
해외 진출도 지금 무신사에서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 미국, 홍콩, 싱가포르 이런 곳 열세 개 국가에서 지금 서비스를 지금 제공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음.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리테무의 어마어마한 습격 속에서, 공격 속에서도 오히려 더 잘 되는 이런 디자이너 브랜드 같은 데들도 있고, 디자이너 플랫폼들도 있고, 아, 그다음에 마치 그 알리테무랑 경쟁하다가 그냥 서서히 지금 힘들어져가는 그런, 어, 패션 플랫폼들도 있으니, 아, 이런 것들 한번 잘 보시라.
네, 그렇, 네, 그렇죠. 제가 그래서 구조적으로 결론을 좀 말씀드리면, 아, 네.
결론 필요 없습니다. 다 얘기했잖아.
<laughs> 아, 그게 뭐냐면 그 우리가 K컬처, K컬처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뭐 결론 또 뭔데요? 뭐 다른 얘기가 있어요? 예. 예?
근데 K컬처 덕분에 K푸드가 좀 좋아졌고, 왜냐면 연예인들이 먹는 음식 해서 K푸드가, 연예인들이 옷, 입는 옷, 그래갖고 K패션도 지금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일본에선 실제로 우리나라 디자이너 브랜드 그 되게 어, 처음 시작은 영세했지만 그 디자이너 브랜드도 한번 일본의 시부야에서 그 저기 팝업 스토어를 열었었는데 오픈런이 일어날 정도로, 그러니까 그 정도로 K, K 패션이 이제 잘 나가고 있는데 그 페, K 패션 가운데서도 이 디자이너 브랜드들 있잖아요.
잘 돼요? 오. 네. 음. 네.
요런 곳들이 지금 되게 큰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왜냐면 어차피 우리가 뭐 다른 그 대기업 브랜드는 원래 살 수 있었어요.
아. 네네네. 네네네네.
근데 이제 우리 그 디자이너 브랜드들은 우리나라에서밖에 못 사는 우리나라 특성의 어떤 그 우-, 패션, 우리나라 옷 입, 잘 입잖아요.
아. 네.
그분들의 옷을 살 수 있는. 그래서 사실 K 패션도 국내 수출 측면에서도 상당히 좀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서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 K 컬처가 많이 또 확산되는 데 있어서 K 패션도 뭐 당연히 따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아, 또 뒤에 배터리 얘기를 또 해야 됩니다, 우리가.
네. 음. 네.
네, 그래서 아, 오늘 패션 얘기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이주호 기자님 고생 많으셨어요. 잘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